어둠이 내린 도시 뿌지칸과 뿌잉꽁의 눈앞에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꿍제로스는 뿌지칸을 찾지 못하자 도시를 휩쓸어버리고자 엄청난 공격을 가합니다. 꿍수군단의 무차별 공격으로 하늘과 땅이 불바다로 물들고 뿌지칸의 마을 역시 그들의 공격에 모든 것이 불타버립니다. 뿌지칸은 자신의 숨겨온 능력을 발휘하고자 하지만 뿌잉꽁은 저들의 꾀임에 속지 말라고 부탁합니다.
더 이상 남아선 안 돼. 이 별을 떠나야 해.
뿌잉꽁은 둘의 안전을 위해 뒤를 돌아보지 말아달라고 합니다. 결국 뿌지칸은 우주선에 올라타 홀로 별들 사이를 떠돕니다. 외로운 항해 속에서 친구들과 뿌잉꽁에 대한 그리움에 눈물이 흐릅니다. 뿌지칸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는 우주에서 벌어지는 첫 시련, 많은 관심 바랍니다.